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트렌드 가이드 모모트렌드입니다. 요즘 뭐가 유행하는지 궁금하시죠? 오늘은 소셜미디어부터 Z세대의 새로운 소비 방식까지 지금 가장 핫한 트렌드들을 한눈에 정리해드릴게요. 끝까지 보시고 트렌드 최전선에 서보세요. 소셜미디어 핫 트렌드. 요즘 틱톡에서 가장 인기 있는 챌린지가 뭔지 아시나요? 첫 번째는 바로 잘난 척 멈춰 챌린지. 이 챌린지는 친구가 자랑할 때 에이아이로 생성된 음원 우 fancy pants rich 맥지 over here로 재치있게 반응하는 영상이에요. 간단하면서도 유쾌한 분위기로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오나라 챌린지. 전통 한복을 입고 한국적인 스타일을 보여주는 챌린지가 틱톡에서 인기입니다. 우리나라 전통 문화가 다시 주목받고 있어요. Z세대의 콘텐츠 소비 방식 변화. 요즘 Z세대가 가장 많이 찾는 콘텐츠가 뭔지 아시나요? 바로 에이아이를 활용한 콘텐츠입니다. 예를 들어 빙그레 처음 입는 광복 캠페인은 에이아이 기술로 역사적 인물을 재현했어요. Z세대는 이런 기술과 스토리텔링이 결합된 콘텐츠를 정말 좋아합니다. 그리고 뮤지컬 밈도 큰 인기를 끌고 있어요. 난 대학 시절 묵찌빠를 전공했다. 이 대사가 왜 이렇게 유행하는지 아시나요? Z세대는 짧고 강렬한 스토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콘텐츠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도파민 중독 현상. 여러분 혹시 스마트폰을 손에서 못 놓고 계신가요? 그 이유는 바로 도파민 중독 때문입니다. 요즘 젊은 세대는 짧고 강렬한 자극을 계속 찾고 있어요. 틱톡에서 삼 초 만에 시선을 사로잡지 못하면 바로 스킵. 랜덤 코디 챌린지, 무모한 도전, 에이에스엠알까지. 이런 콘텐츠가 인기를 끄는 이유는 도파민을 빠르게 분비시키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짧고 강한 자극에 익숙해진 건 아닌가요? 팔십 년대 문화 재해석. 요즘 엠지세대가 팔십 년대 춤을 춘다고? 틱톡에서는 팔십 년대 히트곡과 춤을 재현하는 샵 eighties dance moves 챌린지가 인기를 끌고 있어요. 부모님 세대가 추던 춤을 새롭게 재해석하는 재미가 있는 거죠. 이처럼 과거 문화를 현대적으로 즐기는 트렌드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트렌드, 여러분은 어떤 게 가장 흥미로우셨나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재미있는 트렌드를 소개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